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두 번째 챔피언 챌린지 매치가 진행될 거고요. 자, 커스텀 토너먼트 2회 우승자인 미라지 가이스트님의 임페리얼 드래곤 휠 에볼루션 대시 조합입니다. 그 상대로는 제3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우승자인 슈설풍의 스승님의 레이지 디아볼로스 3A 디스트로이 대시 조합입니다. 이번 챔피언 챌린지는 한 판 한 판이 정말 빨리 끝날 것 같으니까 6포인트 매치로 한번 해볼게요. 우와, 어마어마한 파워. <laughs> 진짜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 이제 저도 이 에볼루션 대시에 익숙해졌는지 궤도가 굉장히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또 오버 피니시. 디스트로이 대시를 쓴 임페리얼과는 다르게 완전히 공격적인 성향의 조합이죠. 와, 진짜 한 방 한 방이 엄청나네요. 레이지 뜨신 거 보셨어요? 공중으로 붕 날아버렸어. <laughs> 아니, 뭔가 생각보다 너무 압도적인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말 나오자마자 레이지가 오버를 따내네요. 자, 역시 한 번은 셀프 오버 피니시가 나올 줄 알았어요. 이 어마어마한 공격력을 갖는 대신 받는 부담이죠, 이게. 와, 이걸 어떻게 이겨? <laughs> 와, 오늘 레이지 엄청 날아다니네요. 얻어맞고 정말 많이 날아다녀. <laughs> 압도적입니다. 이 정도로 차이가 날 줄은 몰랐네, 진짜. 3포인트 매치였으면 순식간에 끝났죠. 임페리얼 본인의 반동으로 카운터 오버 피니시.
아, 서로 격돌, 어마어마한 충격을 서로 받으면서 날아가지 않고 버티며 이제 중앙 싸움에 들어갑니다. 스태미너로는 과연, 아, 이대로 끝나기 아쉬우니까 드로우 처리 한번 줄게. 아, 여기서 마지막 over finish로 6점째를 획득하여 미라지 가이스트님의 임페리얼 드래곤이 챔피언 자리를 방어해냈습니다. 자, 아쉽게도 챔피언 타이틀은 변동 없고 미라지 가이스트님 챔피언을 이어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레이지가 솔직히 칩 무게만 1g 좀 넘게 높은 세팅으로 바꿨을 뿐이지 거의 순정 세팅이기 때문에 저도 조금 이제 불리하지 않을까 싶긴 했어요. 근데 이 정도까지 압도적일 줄은 몰랐네요. 자, 아쉽게도 챔피언 타이틀의 변동은 없게 되었고요. 레이지 여기까지 오느라 애썼고 저는 다음 토너먼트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